치아보험 가입 전에 치과 가서 견적을 받고자 하신 분들에게는 이 영상 필수 시청입니다. 꼭 이렇게 하신 후에 나중에 치아보험 가입하시면 아무 탈 없이 보상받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굿모닝 보험왕입니다. 저 보험왕은 항상 늘 그랬듯 월, 화, 수, 목, 금, 금, 금 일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각은 8시인데요. 지금 회사 앞에 나와가지고 일단 지금 들어가기 전에 또 영상을 찍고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치아보험하면 보험왕, 보험왕하면 치아보험인데요. 하루에 30명, 40명 이상 일단은 가입 문의도 전화가 오고 있고요. 기존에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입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보험금 청구나 어떻게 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또한 보험왕님한테 가입을 했는데 이제 조사하는 사람들, 손해사정사가 내일 모레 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대처하고 어떤 서류들 위주로 작성을 하고 절대 써주지 말아야 하는 동의서는 어떤 건지 저한테 연락을 오고 있어요. 그럼 저 보험왕이 어떻게 어떻게 하시고, 또한 여기서 불가피할 때는 저 보험왕이 손해사정사와 통화해서 강하게 클레임을 걸어서 정말 수천 명 보험금 받아들였고요. 딱 한 분만 빼놓고요. 그래서 저 보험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는 제가 치과 가서 견적받고 나서 치아보험 가입하는 꿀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오히려 반대로 치아보험 가입 전에 치과 가서 견적을 받고자 할 때 정말 궁금해. 내가 치아 상태가 안 좋은데, 혹은 반대로 뭐 1년이나 주기적으로 검진을 받잖아요. 그런데 치아보험을 가입을 하고 싶은데 되게 궁금해서 치아보험 가입 전에 치과 가서 견적을 받고자 하신 분에게 제가 꿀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은 치과에 갔어요. 치과 가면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게 뭐죠? 엑스레이 사진을 찍잖아요. 자, 그러면 엑스레이 사진을 찍기 전에 꼭 원장님한테 아니면 치과 관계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일단 제가 치아보험을 나중에 가입해서 다시 와서 치과 치료받고 보험금을 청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엑스레이를 찍지 않게끔 이 육안으로만 좀 봐달라고 좀 해주세요. 만약에 병원 관계자분이 엑스레이 찍어야 구체적으로 충치가 있는지 아니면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부분적으로, 예, 치과 엑스레이는 저도 치과 가서 잘 알거든요. 앞에 무슨 픽스 물고 이런 다음에 전체 다 엑스레이 찍어요. 그렇게 안 찍어도 되고요. 부분적으로 엑스레이 찍어도 돼요. 하지만 웬만하면 엑스레이를 안 찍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만약에 엑스레이 찍었다 할지라도요, 전부 다 비급여로 건강보험공단에 안 올라가고, 그래서 의료보험 적용받으면 8,000 정도면 되는데요. 의료보험 비적용 시에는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이제 본인 부담금이 발생이 돼요. 이제 병원비의 3배에서 4배 정도 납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공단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치아보험 가입을 해서라도 나중에 보험회사에서 위치 추적이나 아니면 어디 치과에서 가서 견적을 받고 치료받는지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비유하자면 그런 거예요. 저 보험왕이 현금 들고 어느 편의점에 가면 우리 구독자님이 제가 어디 편의점에서 가서 뭘 샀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카드로 긁으면 카드 회사에 위치 추적이 돼서 어디 편의점에서 어떤 물품을 샀는지 위치 추적이 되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제 공단에 의료보험 적용을 받지 마시고 웬만하면 엑스레이 사진 찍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께서 육안으로 봐서 견적을 좀 봐달라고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엑스레이 스케일링을 내가 하고자 해요. 그러면 스케일링 같은 경우도 비급여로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의료보험 적용받고 이제 급여 부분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럴 때도 굳이 엑스레이 사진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엑스레이 사진은 찍지 말고 치료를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치과 치료를 받을 때는 웬만하면 동선이 있어요. 회사나 아니면 집 근처 반경 2km 전에 치과 있는 곳은 꼭 피하세요. 왜냐면 나중에 조사 나갈 때 자택이든 아니면 회사든 2km 반경에 있는 치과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색, 뭐 수색조도 아니고 군대에서 그래서 수색을 해서 웬만하면 고지 위반 그리고 그런 부분을 찾아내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근처에 있는 자택이나 회사 근처에 있는 곳은 절대 피하시고요. 아, 보험왕님, 제가 예전에 자택이나 회사 근처에서 치과 치료를 받았어요. 그러신 분들은 가입할 때 집 주소를 다른 곳으로, 엄한 곳으로 이제 주소를 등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적을 하면 백전백승이라고, 저희의 적은 뭐 북한이 될 수도 있겠지만 미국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희의 주적은 지금 현재로서는 보험회사예요. 보험회사는 어떻게 하든 안 주려고 꼼수를 부릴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든 보험금을 받으려고 한번 해보다 보니까 일단은 치아보험 가입 전에 저 보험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일단은 치과 가서 어떻게 해서 견적받고 의료보험 적용받지 말고 웬만하면 엑스레이 사진 찍지 말고, 그리고 마지막 하나, 치과 원장님한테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일단은 초진 기록지나 진료 기록지, 우리가 가서 처음에 원장님이랑 상담하잖아요. 상담하고 여러 가지 뭐 엑스레이 찍거나 치료 내용들을 초진 기록지, 이제 초진 차트죠. 어떻게 보면 처음 가서 차트, 뭐 상담한 내용 다 적어요. 뭐 영어로도 적고 뭐 여러 가지 쓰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불편해서 고통이 있어서 호소함, 아니면은 이렇게 해서 내방함, 그런 내용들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 쓰기 때문에 그런 기록들을 절대 남기지 말라고 해주세요. 치과 원장님이나 치과 이제 일하시는 관계자분들은 이중장부라면 좀 웃기긴 하지만 대외적으로 보이는 초진 차트와 그리고 본인들이 치과에서만 따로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치과에서 따로 이제 자기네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차트는 본인들만 알 수 있고요. 대외적으로 나중에 보험금 청구나 어떤 조사나 환자분이 뭐 차트를 복사해서 뭐 열람을 원할 때는 따로 대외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런 대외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차트에는 절대 기록을 남지 말라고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세요. 그 나중에 혹시 모를 뭐 보험회사에서 조사가 나왔을 때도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보험왕은 그래요. 보험금을 어떻게 하든 드리려고 보험회사가 주는 거지 제가 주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보험왕을 믿고 가입하신 많은 분들 보장을 받고 보험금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저 보험왕을 믿고 신뢰하고 가입을 하기 때문에 저 보험왕 말만 그대로 A서부터 Z까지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고지고대로만 하시면 보험금 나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가입보다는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언제든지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말도 좋은 주말 되시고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